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2019년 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하노이에서 호치민으로 지나가는 기차인데 14시 30분에 이곳을 통과하는 겁니다. 거의 끝날 것 같은데도 차량이 계속합니다. 아직까지 기차하고 거의 끝났는데, 자, 지금 잠깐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이제 이곳 시간이 하노이에서 호치민까지 14시 30분에 이동하는 길차를 실제 이렇게 마을처럼 있어. 우리나라 이제 경암철길 마을 같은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곳에 제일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오면서 이거를 보고 기념으로 가져가고, 찾아봐 그거 아까 그렇게 됐네. 이렇게 병뚜껑을 올려놓고 병뚜껑을 그 기념으로 납작하게 해서 가져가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야, 너무 납작해졌다.
어쨌든 대단히 위험하기 때문에 노란색 선으로 바깥으로 흘려나고, 오늘 이걸 보기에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왔다라고 봅니다. 이렇게 옆에 보이는 이제 외국인들도 그렇고 뭐 다른 사람들도. 그래서 오늘 저희 하여튼 요거 다 마치고 일단은 저희도 이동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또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